자, 이번 시간에 이제 체포와 구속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체포 구속은요, 뭐 어렵게 공부할 게 없습니다. 일단 영장 있어야 되나 없어야 되나 요거 하나 기억하시고, 그리고 체포나 구속의 요건은 어떻게 되는지 법에 있는 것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거, 그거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몇 번 숙달이 되잖아요. 그러면 체포와 구속은 요건만 검토하고 바로 그냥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돼요. 그렇지 않을까요? 자, 물론 이제 요건이 조금 까탈스러운 것도 있는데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체포. 자, 체포는 영장이 있어야 됩니까? 없어야 됩니까? 자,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체포와 구속은 시간적 흐름으로 보면 체포와 구속은 아무래도 체포가 먼저일 가능성은 있어요. 그렇죠? 물론 체포 없이 바로 구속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표현할게요. 자, 체포와 구속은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체포하고 구속할 수도 있고, 아니면 체포 없이 바로 구속할 수도 있고. 그렇죠? 이렇게 이런 개념. 자, 그 다음에 이 체포는, 자, 원칙은 영장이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영장 없는 체포가 가능하다. 자, 이것도 예전에 한번 제가 설명드렸던 것 같은데요. 자, 영장 없는 체포, 이게 두 가지죠. 하나는 긴급체포 있고, 또 하나는 현행범인 체포가 있다. 현행범인 체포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단답식으로 기억하시면 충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구속. 자, 구속은 반드시 영장이라 그랬죠. 영장 없는 구속은 없다. 반드시 영장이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과거 한 20년 전에 긴급 구속이라는 게 있었어요. 영장 없는 구속. 근데 지금은 그게 폐지되었다. 자, 영장 없이는 구속 안 된다. 자, 일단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체포와 구속 사이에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48시간 이게 나와요. 자, 그리고 이 48시간 내에 뭘 해야 되는지 이걸 조문을 통해서 나중에 확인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자, 먼저 영장에 의한 체포.